허벌나게 뛰고 허벌나게 연구하고 허벌나게 알려주는 허뷰티입니다.
벌 뷰티.
안녕하세요, 토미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얼룩말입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만들었어요. 먹방.
일단은 허벌나게 먹는 것이겠죠.
허벌나게 먹긴 한데 지금 보이세요?
예.
이렇게 이렇게 고기 볼까요?
야.
그냥 일반적으로 보면 고기같이 보이는데, 예, 아, 고기인데 그냥 일반 고기가 아니고 당나귀 고기예요.
고기죠, 이게. 네, 고기죠. 네네. 당나귀요?
당나귀 고기 처음 들어봤죠?
네.
저도 처음 봤어요, 사실. 근데 당나귀 고기라 해갖고 막 되게 독특할 줄 알았거든? 생각보다 안 독특해.
근데,
그냥 일반 뭐 소고기 같아.
네, 소고기 같은데요?
예, 일반적으로 당나귀 고기가 스태미나 굉장히 좋대요.
사자 같은 기린 같은 코끼리 같은 정력.
좋대요. 고요.
스태미나가 되게 좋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따, 많은 게 나눠 먹게. <laughs> 아, 이런 거 욕심 많아.
<laughs>
<laughs> 이게 기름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살코기가 훨씬 많잖아요.
그리고 약간 그, 네네.
그 미용에도 되게 좋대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되게 좋은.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거 약간 그러면 약간 소고기 스타일인가요? 바로 이렇게.
제가 듣기로는 살짝 데쳐가지고 이렇게 어느 정도 딱 소고기처럼 먹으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열악하죠.
요.
이게 이 고급스러운, 이게 솔직히 구하기 되게 힘든 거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하기 힘든 거니까 저희가 급하게 세팅한 거잖아요.
싹 공수해가지고 지금 딱 한 거라서.
예, 그렇죠. 예.
탄다, 탄다. 한번 지글지글 해볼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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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아, 소리, 소리, 소리!
아!
고기, 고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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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려봐요. 또.
아, 좋다, 좋다.
야!
근데 확실히 기름이 안 나와.
장난 아닌데?
줘봐. 그러니까 요렇게 해갖고, 여긴 좀 더 익어야겠다.
해볼까요? 네. 오.
이렇게 해갖고 이제 그냥 잘라서 먹으면 된대요. 소금 좀 뿌리고.
그러니까요. 소금 좀 뿌리시고. 뭐야, 이거. 마스크 본본 있어가지고, 씨. <laughs> 요렇게 해서 한번 접어가지고,
그래갖고 요거를. 아, 소고기 같은데?
냄새가,
소고기 같아.
일단 냄새가,
난 너무 커. 반 잘랄래, 나 이거. 어때? 어때, 형 어때? 맛 어때? 맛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육즙, 육즙. 네, 육즙 흐르는 것 같아. 보니까, 예, 소고기 맛이고,
소고기인데? 소고기인데? 근데 진짜 프라이팬 보면 기름기가 하나도 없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고기 자체에서 그런 게 안 나오는 거야, 봐. 이거. 이거 소리, 즙이, 너무 좋아. 맛있어. 우리가 ASMR용이 없다갖고. 맛있어, 맛있어. 또 우리 형 또 몇 가지 오느라 고생했으니까 내가 또 이렇게 한 개 싸줘야지.
그렇죠.
딱 이렇게 해갖고 마늘 넣어줘야죠.
남자는 또 마늘 넣어줘야죠. 그럼요.
그리고 양파를 구워야 되는데 안 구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리고 여기 좋대. 남자한테.
목이 몰라요?
예, 좋대요. 그래서 이렇게.
아유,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남자한테 좋다 그러냐?
어휴, 육즙이 흐른다, 이거 봐봐. 너무 많나? <laughs> 그냥 오래 안 구워도 돼요. 다 구워졌어, 벌써.
와, 기가 막힌데? 이게 미용, 이게 건강이지.
괜찮겠어요? 오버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웬만한 소고기 스테이크보다 훨씬 맛있다. 근데 기름이 하나도 안 나오냐? 보통 이렇게 먹다 보면 소고기도 그렇고 이렇게 살짝 또 와인을 자, 이렇게 하고.
병을 확 비틀어 버려요.
Hey, we're gonna share a lot of festive hugging.
아, 여러분.
아, 자박을 하네.
가자.
건배야죠, 건배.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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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와, 소리 봐봐.
야,
사실 이게 당나귀 고기도 협찬해주신 고마운데 이 와인까지 협찬을 해주셨어요.
네. 그러게요.
그래갖고 와인까지. 아, 예?
속이 에로틱했던 거 알죠? 아,
<laughs>
싸먹는 시간이 아쉬워서 고기 먹고 야채는 따로 먹고.
<laughs> 와, 다 먹었어요, 형. 요것만 먹으면 끝이야. 형 불편하지 않아요? 젓가락질하기? 여기 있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아니, 저는 엘레강스한 사람이기 때문에.
요거를 먹는 게 또. 아, 와, 매워.
당나귀 고기 맵습니까?
아니, 아니.
어디서 고추를 흔들고 있어요.
와.
매우면은, 아, 나 얼른 먹어라.
아, 매워. 어?
이것은 수류탄이요!
아, 더 매워, 더 매워. 아, 뱉어 못하고. 아, 잠깐만.
당나귀 고기는 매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 와인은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너무 안 짜면은 네 손가락을 한번 빨아요.
ああ、変態です。
아, 내 손가락을. 알았어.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요.
간이 맞을 거예요. 맵죠?
<laughs> 이걸 또 받아준다, 내가 또.
<laughs> 그리고 남의 손가락을 빠는 게 더 짜. <laughs>
<laughs> 자, 형, 아.
아, 짜! 아, 짜!
일단 한번 짜게 한 다음에 <laughs> 내가 넣어주는 거야.
짜! 응!
괜찮지? 괜찮지? 근데 이게 육즙이, 와, 진짜 기가 막힌 것 같아.
안 빠져나가. 진짜 안 빠져나가.
당나귀 고기를 입에다 바로 넣고 말을 하면 추접스러운 인간이 돼요. 왜냐면 육즙이 막 흘러가지고, 쭉쭉 흘러가지고.
육즙이 쭉쭉 흐르지? 육즙이 이렇게 퍼져. 그게 진짜 정말 맞아. 말을 못해. 아니, 근데 육즙이 막 퍼지니까.
응. 진한 감동을 빨리 표출하고 싶은데 표출하는 순간 추접스러운 인간이 되기 때문에 잠시 잠깐 고뇌의 그 시간을 현자 타임을 갖게 돼요.
나는 그게 멋있더라. 영화 보면 조폭인데 스테이크 먹으면서 와인을 고급스럽게 안 먹어.
음, 음.
딱 먹으면서
원사대버려.
이러면서 막 먹어. 근데 와, 나 그게 그렇게 보면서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게 소고기예요. 스테이크고 막 이런데 그냥 이거 먹어. 떨어서 그냥 목 맥히잖아.
음,
그러면 이걸 먹는 거야.
음. 물 먹듯이.
응. 그래서 또 먹고 이렇게 이런 느낌, 상남자 느낌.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 되게 아리따운 여성분이 이 자리에 앉아있다. 그러면 절대 그래 안 먹죠. 러브샷! 러브샷! 말. <laughs> 안 해. 안 해, 하지 마! 이지 마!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휴, 파도냐, 파도.
네. 여기 하나 있어. 있을걸?
오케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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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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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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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